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제주 애월에서 슬기로운 전원생활을 도와주는 제주고래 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애월읍 곽지리에 위치한 어, 레이지마마 곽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곽지리라고 하면 음, 그죠? 그 해수욕장 때문에 굉장히 유명하죠. 에메랄드 바닷빛이 굉장히 유명한, 그리고 뭐 방송에도 많이 나왔었던 그런 어, 애월읍에 있는 가장 예쁜 해수욕장입니다. 자, 그 곽지 해수욕장 근방에 있는 타운하우스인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레이지마마 곽지는요, 대지는 이백팔십일 제곱미터 정도 되니까 한 팔십오 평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주변이 이제 이렇게 밭들이 둘러싸여 있고요. 어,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그 건폐율이 적당하기 때문에, 어, 그 집을 짓는 공간보다 이제 집과 집 사이가 조금씩 이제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건평은 이십사 평입니다. 이천십오 년 준공됐고요. 그리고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경량 목구조라고도 하죠. 자, 그래서, 어, 구조는 방 두 개, 욕실 두 개. 그러니까 일 층에 방 하나, 욕실 하나, 이 층에 방 하나, 욕실 하나, 이렇게 사이좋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요 장점으로서는 한 달 살기의 시조새, 자, 레이지마마 곽지입니다. 그 처음에 제주에 이제 한 달 살기라는 그런 주거 형태, 아니면 숙박 형태를 어, 만드신 분이 이 타운하우스 단지를 만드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 이후로, 어, 제주도에 이제 한 달 살기 열풍이 아주 들불같이 일어났었죠. 그래서 처음에 만들어진 그런 타운하우스 단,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어, 반대쪽을 보시면 바다가 보이는데 여기는 지금 단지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고요. 어, 한 삼 분 정도면 뭐 컵라면 물 올려놓고 <laughs> 갔다 올 정도면, 어, 충분히 곽지해수욕장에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일주도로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근간이 되는 도로인데요. 그 서일주도로에는 이제 버스들이 다니잖아요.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도 편리하고, 자, 그리고 주변에 생활 인프라, 식당, 뭐 마트, 그다음에 약국도 있어요. 자, 그래서 주거용으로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그 세컨하우스로 아니면 뭐 한 달 살기라든지 농어촌 민박으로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어, 이 집은 사실은 사이즈가 아담하고 애월에 있어서 금액대가 이렇게 사실 방 두 개 되더라도 보통 이 정도 금액대가 사실 많지는 않은데, 어, 이 정도라 그러면 나중에 뭐 충분히 다시 매매도 잘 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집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어, 해수욕장하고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매력을 느끼고요. 그리고 단지가 참 오밀조밀 잘 돼 있어서요. 음, 되게 많이 좋아들 하시는 그런 단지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쪽으로 왔기 때문에 제주공항은 약 한 삼십 분 정도 이제 차로 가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가까운 곳에, 어, 물론 이제 한다면도 걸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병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읍사무소 있는 애월읍이 한 오 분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곽금초등학교와 애월중학교를 다니게 되는데, 뭐 곽금초등학교는 충분히 아이들이 걸어서 인도를 통, 인도를 따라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리고 나름 곽금초등학교도 그 방과후라든지 이런 게 잘 돼 있어서 어, 학부모님들한테 인기가 많은 어, 그런 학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곽지해수욕장이 서핑이 또 제주에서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그 해수욕장이 또 곽지예요. 그러다 보면 해수욕장 앞에 가면, 그리고 일주도로 주변에도 뭐 서핑하는, 서핑을 도와주는 샵들이 많이 있는데, 어쨌든 그런, 어, 아이들 취미 활동으로도 괜찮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제 외부는 다 보셨고, 뭐 잔디마당 이렇게 돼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잔디는 전체적으로 단지에서 알아서 이렇게 깎기 때문에 일정한 일 년에 한 오십만 원 좀 안 되는 관리비가 있다고는 알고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어, 잔디가 깎는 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일괄적으로 되다 보니까 단지 관리도 잘 되고, 그리고 처음에 왔을 때 이렇게 깔끔한 인상을 주는, 어, 그런 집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들어왔고요. 자, 일 층의 모습인데, 일 층에는 자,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그리고 천정은 이제 지붕의 모양을 그대로 딴 이제 박공형 지붕이라 오픈형이라, 집은 여기가 지금 스물네 평이다 보니까 건축 평수거든요. 분양 평수가 아니라 실제 전용 평수. 그러다 보니까 막 그렇게 넓진 않은데, 그래도 이제 오픈된, 천정이 오픈되어 있어서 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거실 쪽에 넓은 창이 그쪽이 남쪽입니다. 그래서 남향이라서 햇살은 잘 들고 거기에 데크가 있어서 뭐 바베큐를 하거나 그러기도 굉장히 좋고요. 자, 그리고 주방에는 자, 이런 식으로 냉장고라든지 밥솥, 전자레인지, 포트, 그리고 뭐 청소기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 포함한 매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일 층에는 이제 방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자, 뒤쪽으로는 조그만하게 옷장이, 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경사 따라서 이렇게 벽이 특이하게 생긴 거는 이제 뒤쪽으로 계단 아래라서 이렇게, 어, 지붕, 어, 천정이 저런 형태를 띠고 있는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일 층에는 이렇게 욕조가 있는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자, 변기에도 이제 비데도 설치되어 있고 이러네요. 자, 그리고 가운데는 세탁실. 자, 세탁기와 건조기가 자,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것도 이제 기본적으로, 어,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인분도 여기를 뭐 한 달 살기 같은 개념으로, 음, 수익형으로 이렇게 운영하고 계시는데, 어쨌든 육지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와서 이렇게 청소도 하고 나름 제주 라이프도 즐기다가 이렇게 올라가시는데, 어, 이번 기회에, 어, 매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층에 올라오면 이렇게 넓은, 어, 방이 하나가 있고요. 이 층 방도 마찬가지 천정에 이제 박공형 모양을 그대로 딴, 어, 오픈형 천정을 자랑하고 있고, 자, 침대가 이제 큰 침대 하나 있어도 나머지 공간이 꽤 넓어요. 그래서 이 층 방이, 어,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 층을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예전에 이제 계셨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도 보면 저 이제 애월 바다가 자, 보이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는 자, 욕실이 하나 있는데 바깥쪽에 이제 세면대가 따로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변기와 그 다음에 해바라기 샤워 수전, 그 사이에 이제 파티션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 이 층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층에서는 다시 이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이렇게 문이 있는데, 어, 보통 목조주택에서는, 어, 사실 이런 식으로 테라스를 잘 만들질 않거든요. 왜냐하면, 어, 목조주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누수 같은 게 좀 취약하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여기는 이렇게 외부 테라스, 바다를 볼 수 있는 외부 테라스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또 이제 제비들이 또 한 두 마리가 집을 지어놨더라고요. 무허가로. 근데 어쨌든 여기서 이제 바라보는 광경도 괜찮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잔디라든지 앞에 보면 야자수 이런 것들이, 어, 관리가 되기 때문에 좀 이렇게 깔끔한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곽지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어, 레이지마마 타운하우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제주에서 만나요.